안녕하세요, 이세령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곳은 한강 르네상스 부촌 역사가 새로 시작되는 곳, 대규모 개발 사업이 물밀듯 추진되고 있는 대한민국 금융의 상징, 바로 여의도입니다. 그중에 바로 이곳은 바로 앞 아이에프씨몰 맞은편 럭셔리 브랜드 여의도 아크로 더원 하이엔드 오피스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현재 이곳 위치의 지하 칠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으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완공을 목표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곳 위치는 바로 앞 아이에프씨몰 더 현대서울 여의도 공원이 바로 옆에 있어 입지로서는 최고의 입지죠. 그렇다면 이곳 여의도 아크로 더원의 매력, 바로 이곳 지하에 숨어져 있는데요. 여의도 아크로 더원 완공 시 이곳 단지 앞 지상 출입구를 통해 여의도의 모든 완벽한 인프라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같이 한번 내려가 보실까요? 제가 서 있는 곳은 여의도 아크로 더원 입지 아래 무빙워크입니다. 이곳 무빙워크를 통해 오 호선, 구 호선 여의도역 방향 약 백사십 미터, 반대 방향으로는 아이에프씨몰, 여의도 파크원 더 현대서울까지 지하 연결 통로 무빙워크로 이동이 바로 가능하십니다. 여의도 아크로 더원 아래 이곳 무빙워크를 통해 여의도의 원스톱 라이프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입지 꼭 기억해 주세요. 그럼 얼마 전 여의도 아크로더원 모델하우스 육삼 빌딩에서 강남 청담동 모델하우스로 이전 완료한 모델하우스가 위치한 곳으로 자리를 옮겨서 좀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이곳 강남 청담동에 위치한 모델하우스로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곧 타입 소개에 앞서 잠깐 여의도에 밀려오는 특급 개발 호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호재를 보면 제이의 세종문화회관 확정 소식과 크루즈 선착장, 플라잉 택시, 수상호텔, 여의도 열기구, 한국판 브루클린 다리 공중보행교 확정 외에도 국제중 예정 용적률 천이백 퍼센트 확정되었습니다. 교통 또한 놀라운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는데요. 현재 오 호선, 구 호선 지하철 여의도역 외에 국회의사당역, 여의나루역, 샛강역 노선에 서부선, 신안산선, 지티엑스 비 노선까지 여의도 한복판에 들어서면서 교통의 최중심 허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향후 강남을 위협할 고퀄리티 개발 호재로 영원히 완벽한 입지로 거듭나게 될 도시인데요. 향후 세계 오 대 금융도시 도약 비전과 용산 연계 사업까지 여의도는 그야말로 영원한 입지의 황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턱없이 모자란 주거 공급 때문에 현재 주거에 대한 수혈이 필요한 시점이죠. 여의도의 모든 완벽한 장점을 누릴 독보적 하이엔드 주거 공간 나인원 시그니엘 서비스를 누리게 되는 여의도 아크로 더원. 현재 계약 조건 또한 너무 놀라운 혜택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전용 십오 평형 기준 약 칠천삼백만 원, 전용 삼십육 평형 기준 약 일억 팔천만 원, 중도금 육십 퍼센트 무이자 혜택, 잔금 시 담보대출 팔십 퍼센트, 등기 전에 전매가 무제한 가능하며 부가세도 환급이 가능합니다. 정말 놀라운 혜택이죠. 현재 서울 핵심 아크로 브랜드가 들어간 반포, 성수 지역만 보더라도 최초 분양가 대비 두 배에서 네 배 가까이 가격이 올랐습니다. 이곳 하이엔드 브랜드가 들어간 여의도 아크로 더원 또한 여의도의 최중심부에 들어서면 향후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데요. 현재 전용 평형당 일억에서 향후 전용 평형당 이억 가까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지도를 보시면 보시다시피 파란 선을 바탕으로 국제금융특구가 들어설 예정이고, 이쪽으로는 제이 세종문화회관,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크루즈 선착장이 들어설 예정이라 여의도는 앞으로 더욱더 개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플라잉 택시가 마포, 용산, 성수를 바탕으로 시범 운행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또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자면 여의도 한강 앞에 수상호텔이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부터 백십구 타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실까요? 네, 먼저 현관에 들어서면 와, 제 옆으로 가로로 와, 진짜 길게 펼쳐진 전신 거울이 되게 눈에 띄는데요. 제가 본 거울 중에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일단 이 거울을 다 열어보면 오, 수납장이 굉장히 빼곡히 눈에 띕니다. 우산 꽂이도 이제 꽂을 수가 있고요. 온 가족의 신발을 가득 채워놔도 넉넉하게, 와, 이게 진짜 몇십 개나 들어갈 것 같은 수납 공간인데요. 와, 몇 개나 들어갈지 가늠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일단 신발장 살펴봤고요. 그 옆으로는 와, 현관 팬트리, 제가 본 현관 팬트리 중에도 가장 넓고 가장 큰 현관 팬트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성인이 꽉꽉 채워서 한 열 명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 큰 현관 팬트리입니다. 이렇게 뭐 장화를 보관할 수도 있고요.
어, 골프백을 뭐 한 열 개 정도는 보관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현관 팬트리가 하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집 내부를 살펴보기 전에는 무상으로 설치된 현관 중문이 있습니다. 현관 중문은 각종 소음이나 먼지 등을 차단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죠. 그러면 이 중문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실까요? 첫 번째 화장실입니다. 첫 번째 욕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와, 내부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화장실이네요. 어, 첫 번째 가족들의, 온 가족들의 화장실임에도 불구하고 어, 네, 타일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어, 이렇게 버튼식으로 눌러서 조명이 켜질 수 있는, 이렇게 호텔에서만 볼 수 있던 그런 버튼식 조명과 네, 제시라는 이태리 수전업계 일 위 브랜드를 사용한 수전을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 피브이디라는 도금을 사용해서 물때가 잘 끼지 않는 그런 수전 업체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짜 하이 퀄리티만을 고집한 그런 아크로 브랜드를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수납 공간도 정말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많은 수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욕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 건너편으로는 네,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 세심하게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작은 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작은 방은 자녀들의 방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자녀들의 방은 오, 이렇게 큰 창이 중요하겠죠. 성장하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따사로운 햇빛이 들어오는 게 중요할 텐데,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로이 복층 유리를 사용해서 어, 여름에는 자외선이 백 퍼센트 차단되고 겨울에는 결로가 생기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정말 소중한 유리창이 되겠죠. 어, 이렇게 작은 방에는 역시나 붙박이장이 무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자녀들의 옷까지 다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넉넉한 수납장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 방으로 함께 가보도록 하실게요. 두 번째 방이 나오네요. 두 번째 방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두 번째 방 서재로 쓰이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로이 복층 유리 사용하고 있어서 자외선 막아주고요. 어, 겨울에는 결로를 막아주겠죠. 똑같이 붙박이장 사용하고 있고요. 많은 옷들을 보관할 수 있는 붙박이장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들은 감쪽같이 속으셨겠지만 저는 눈치챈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긴 복도에 숨은 공간이 하나 있는, 있다는 사실, 바로 이쪽인데요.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비밀의 문 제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바로 보조 주방이랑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와, 이 공간 꽤나 널찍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탁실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용도실에는 밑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설치되어 있고요. 어, 이 또한 무상으로 설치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주부님들 너무 좋죠. 그리고 이 위에서는 주부님들이 어, 따로 다림질할 공간 찾을 필요 없이 세탁하고 건조기 돌리고 위에서 다림질 바로 하실 수 있다는 점 너무너무 좋죠. 심지어 여기에서 어, 이렇게 건조까지 또 이렇게 옷걸이로 널고 빨래까지 이제 널 수 있다는 점 너무 좋고, 그 반대편에는 어, 뭐 간단한 설거지거리 이제 주방에서도 할 수 있지만 여기서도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점. 또 위에는 수납 공간이 어찌나 많은지, 와, 삼 층짜리까지, 삼 층, 삼 층이에요, 삼 층. 너무 많죠. 주부님들 진짜. 아, 저도 여기 너무 살고 싶어요. 여기 위에까지도 있다는 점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공간, 이제 메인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넓네요, 여러분. 와, 진짜 어디부터 살펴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귿형 주방으로 되어 있는 주방에서 가장 눈에 띄는 엔지니어드 스톤. 오, 이 대리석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대리석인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하여금 주방이 굉장히 깔끔하고 럭셔리한 느낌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찌나 가로로 넓은지 주부님들이 요리를 하고 가족들에게 음식을 내어주기 정말 편하실 것 같아요. 주방일 하기 정말 편하겠죠. 그리고 그 반대편으로는 어, 창이 되게 크게 나 있네요. 이렇게 환기하기도 너무 편할 것 같습니다. 거실 창과 맞통풍이라서 환기하기 정말 편하겠죠. 여름철이든 뭐 사계절 내내 바람이 환기되기 정말 편한 구조일 것 같습니다. 이태리 수전업계 일 위 브랜드인 제시 수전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 피브이디 도금 덕분에 물때 낄 걱정이 잘 없겠죠. 이렇게 고급스러운 수전을 사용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인덕션, 그리고 밑에는 오븐과 뭐 가스레인지, 인덕션까지 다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뭐 찻잔, 수납 공간 정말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다라는 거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부님들 또 너무 좋아하실 무상 상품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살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감쪽 같지만 이곳도 숨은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주방 팬트리 공간인데요. 이 주방 팬트리 공간을 열어보시면 꽤나 널찍한 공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 팬트리 공간은 각종 다른 물품들을 보관해도 되지만 어, 이 예시 공간에서는 보조 냉장고를 이렇게 보관해 놨고요. 한 문을 더 열어보면은 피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스러운 자재로 마감을 해서인지 뭔가 그냥 벽지 같지만 여러분 빌트인 냉장고입니다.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로 어, 양쪽으로 냉장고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이 또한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그 옆으로는 마찬가지로 빌트인 김치냉장고가 무상으로 제공된다는 점, 주부님들이 정말 좋아하실 항목입니다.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주방을 다 살펴봤고요. 집의 하이라이트 공간이죠. 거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지금 거실에 들어섰는데 너무 넓어요. 탁 트인 개방감. 여러분, 제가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가 넘는데 이렇게 두 팔을 쫙 뻗어도 많이 남죠. 이 천장이 일반 아파트보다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탁 트인 개방감과 뭔가 이렇게 탁 트인 그런 시원한 느낌을 자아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거실까지 살펴봤고요. 그러면 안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살펴보시기 전에 다른 집들과 다른 차별점이 하나 있습니다. 와, 여러분, 뭔가 이렇게 벽이 하나로 이어진 그런 느낌 들지 않으세요? 바로 세라믹 타일로 마감을 이렇게 이어진 그런 느낌을 줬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타일로 한데 딱 이렇게 모아놨기 때문에 어디가 뭔가 문인지 그런 한눈에 봤을 때는 차이점이 그렇게 안 느껴지는 느낌 나시죠? 하지만 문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방은 바닥 타일이 고급스러운 원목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은 원목과 타일 중에 선택하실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안방도 큰 창 마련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또 안방은 양창 구조라서 굉장히 개방감이 느껴지고 시원한 느낌이 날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옆에 중문을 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어, 이쪽도 진짜 호텔식 화장실, 호텔식 드레스룸, 호텔식 파우더룸 딱 느껴지시죠? 근데 여러분, 안방에서 이렇게 중문을 열었을 때 순환식 구조로 뭔가 드레스룸이 연결되는 이 청담동 구조식 순환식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이런 순환식 구조가 바로 완판이 되는 그런 지름길, 완판이 되는 요인이라고 합니다. 아, 저도 딱 순환식 구조인 이런 파우더룸을 보자마자 아, 이런 집에 너무 살고 싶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이런 파우더룸에서 뭔가 세안을 하고 화장을 하면은 아, 얼마나 그런 꿈꾸는 로망이겠어요, 여러분. 그지 않으세요? 일단 이곳을 살펴보면은 와, 여러분, 이 뭔가 여러분이 찾던 그런 집 아니신가요? 뭔가 조선 팰리스와 파크하얏트 그런 느낌 딱 들잖아요. 여기서 샤워 부스에서 샤워를 하실 수가 있고요. 물튀김 방지 다 되고 그 옆에서는 분리형으로 네, 변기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네, 또 마찬가지로 제시 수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에도 넉넉하게 뭐 샤워 가운이나 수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일일구 B타입의 놀라운 자랑 드레스룸을 마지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성분들의 로망 중에 로망 드레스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옷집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와, 진짜 수백 벌의 옷들을 보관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드레스룸 사이즈입니다. 와, 진짜 뭐 상의를 보관하고 외투를 보관하고 셔츠를 보관하고 각종 하의, 각종 옷들을 다 보관해도 차고 넘칠 것만 같은 그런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드레스룸입니다. 네, 이렇게 고급스러운 아크로 더원 일일구 타입까지 다 살펴보셨는데요. 직접 와서 꼼꼼히 따지고 살펴보시면 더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십구 에이 타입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제가 현관문부터 들어서 보도록 할 텐데요. 제 양 옆으로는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는데, 네, 이쪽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현관 팬트리 공간이 눈에 띕니다. 어, 골프백이라든지 각종 수납 공간을 보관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어, 온 가족들의 그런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현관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그 반대편으로는 일단 온 매무새를 정리할 수 있도록 현관에서 어, 큰 이렇게 거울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거울을 열어보면 온 가족의 신발을 보관할 수 있는 신발 수납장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 신발이 꽤나 많이 보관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수납 공간 살펴봤습니다. 고급스러운 중문이 있는데 무상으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서 각종 소음이나 먼지 등을 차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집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실까요? 네, 집 내부로 들어서자마자 되게 독특한 점이 아일랜드 식탁이 눈에 띕니다. 이 집은 어, 가장 먼저 주방이 있다는 점이 되게 특이한데요. 네, 이렇게 고급스러운 아일랜드 식탁을 따라서 가장 먼저 주방이 눈에 띄는 집 내부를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부님들과 여성분들이 가장 꼼꼼하게 살펴보실 주방 내부를 따라서 이렇게 식기를 보관할 수 있는 각종 주방의 수납장들이 마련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도 넉넉하게 각종 찻잔과 유리잔들을 보관할 수 있는 찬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덕션까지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어, 가스레인지나 오븐 등까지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각종 수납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칠십 퍼센트 이상의 하이엔드 주거시설에서는 이태리 수전업계 일 위 브랜드인 제시라는 브랜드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 제시라는 이태리 수전 업계에서는 피브이디라는 그런 도금을 사용해서 물때가 잘 끼지 않는다고 해요. 아크로에서도 역시나 이 제시라는 브랜드를 통해서 어, 여러분들께 이제 하이 퀄리티의 그런 수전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제시라는 브랜드를 잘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 옆으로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보관할 수 있는 설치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네, 이렇게 김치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설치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까지 무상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옆으로는 주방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집에는 무상인 게 굉장히 많아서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다는 점까지 알아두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집 들어오자마자 우리가 주방을 살펴봤습니다. 어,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옆으로는 어, 뭔가 호텔 객실 내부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자아내고 있어요. 이렇게 커피포트나 각종 이제 커피를 내려 먹을 수 있는 그런 찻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어, 마치 제가 지금 호텔 객실에 와 있는 느낌이 들곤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중문과 이 주방 사이에는 순환형 구조로 뭔가 안방과 연결되는 그런 특이한 구조의 어, 샛길이 하나 있어요. 이곳은 제가 이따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방을 따라서 저희는 다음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뭔가 이 공간도 되게 특이해 보이는데 지금 주방과 분리가 따로 안 되어 있지만 어, 이곳은 지금 서재로 쓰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곳을 보시면 지금 큰 통창과 연결되어 있어서 굉장히 뻥 뚫린 시원한 개방감을 자아내고 있어요. 네, 지금 보시면 이런 창이 일반 창 같지만 여러분 최고급입니다. 최고급 로이 복층 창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최고급이기 때문에 창이 두 겹으로 연결되어 있고요. 겨울에는 이런 찬바람을 두 겹으로, 두 겹 이상으로 막아줘서 어, 저처럼 추위를 많이 타는 그런 여성분들은 위겹 창 덕분에 찬바람 이제 맞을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아, 여성분들 여름에는 이제 햇볕에 탈 걱정이 없으신 게 어, 여기 은코팅이 돼 있어서 이런 게 햇빛 차단이 잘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중으로 로이 복층 유리가 되어 있고 그 뒤로는 난간으로 되어 있어서 이중에 또 난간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 걱정까지 염려 없으시다는 점 기억 꼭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서재 다음에 안방이 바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아늑한 느낌을 자아내는 안방 역시 큰 통창이 로이복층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찬바람 막아주고 뙤약볕까지 이제 막아주기 때문에 어, 너무 이제 사계절 내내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안방은 또 드레스룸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중문까지 이렇게 여닫이 문으로 중문까지 이제 있기 때문에 뭐 소음이나 각종 이제 먼지까지 차단할 수 있다는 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바로 이제 화장실, 안방에 화장실까지 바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주부님들이나 여성분들이 가장 신경 쓰실 이렇게 드레스룸과 또 파우더룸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점, 어, 너무 고급스럽고 너무 럭셔리해요. 뭔가 오 성급 호텔에 온 그런 느낌 들지 않으신가요? 아침마다 또 저녁마다 여기서 화장하고 화장 지우면은 아, 내가 마치 지금 객실에 온 그런 느낌이 아닌가 하는 느낌이 자아낼 것 같습니다. 그 반대편으로는 이 물튀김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스까지 잘 설치해 주셨습니다. 또 수전까지 저렇게 또 호텔식으로 잘 설치해 주신 모습 네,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옆으로는 분리형으로 변기와 수전을 따로 설치해 주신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화장실까지 진짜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설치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옆으로는 어, 이렇게 드레스룸이 또 분리형으로 잘 마련되어 있어요. 여기는 또 세심함이 돋보이는 게 이렇게 중문을 이중으로 설치를 해서 뭔가 내가 따로 드레스룸에서 옷 갈아입고 싶을 때 안방과 차단이 되고 싶다 할 때는 이 중문을 이중으로 다, 닫아서 뭔가 옷을 갈아입고 정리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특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 또한 사이즈가 되게 알맞아서 어, 많은 옷들을 보관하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각종 벨트나 뭐 넥타이까지 보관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 밑으로는 뭐 모자나 각종 이제 뭐 아이템들을 보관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드레스룸은 특이한 점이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순환형 구조라고 해서 우리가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 바로 옷을 갈아입고 싶을 때 그런 순간 있잖아요. 현관에서 바로 드레스룸으로 통과할 수 있는 그런 순환형 구조로 뚫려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바로 들어오실 수 있다는 점. 또 드레스룸에서 마지막으로 코트를 입고 바로 외출하고 싶을 때 이쪽 통로로 해서 바로 외출할 수가 있다라는 점이 되게 또 좋은 점, 그리고 다른 집들과 뭔가 색다르게 다른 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브랜딩 부문에서 세계적 삼 대 디자인 어워드 삼 관왕을 달성한 아크로 브랜드. 여의도 아크로 더원은 하이엔드 주거 문화를 선보이는 서울의 고퀄리티 하이엔드 주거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면서 현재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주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곳 아크로 더원을 소유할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기회가 될 소중한 기회를 여러분들도 꼭 함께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아크로 더원 이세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